한때 소화제 달고 살던 주부. 그런데 이렇게 먹어도 소화가 잘 되나요? 비결은 카무트에 있습니다. 카무트? 그냥 밀 아닙니다. 고대 이집트 파라오가 먹던 슈퍼곡물. 카무트는 아미노산과 식이섬유 등 53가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단백질이 많아 포만감을 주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현대 곡물은 생산량과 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유전자 변형과 교배가 꾸준히 이루어져 왔지만
카무트 같은 고대 곡물은 척박한 환경을 견뎌온 덕분에 내성이 강하고 유전자 변형 없이 보존돼 영양이 풍부합니다.
실제로 성인 남녀 대상으로 16주간 섭취하게 했더니 체지방량이 3.7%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효소에는 탄수화물 분해 능력이 뛰어난 알파아밀라제 그리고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프로테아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소화장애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아밀라제는 소화만 돕는 게 아니라 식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